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자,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을 한번 보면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남아있던 군중들은 한 척밖에 없던 배로 예수님은 타시지 않고 제자들만 타고 떠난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디베랴에서 다른 배가 몇 척 왔는데 상륙 장소는 주님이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에 군중들이 빵을 먹던 곳에서 가까운 곳이었다. 군중들은 거기에 예수님도 제자들도 없는 것을 보고 배를 타고 예수님을 찾아 가버나움으로 떠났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만나 물었다. 선생님, 언제 이곳에, 이곳에 오셨습니까? 예수님 대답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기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실컷 먹었기 때문이다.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줄 양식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인정한다는 도장을 나에게 찍어주셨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음, 이십칠 절을 보시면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요. 예수님은 그들의 그 속 마음을 알고 있, 있으시죠. 예수님 그분 자체의 그 말씀과 그분으로부터 얻는 영원한 생명을 구해서 찾아왔다기보다는 대부분의 군중들은, 대부분의 무리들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빵을 실컷 먹었기 때문이다. 바로 지금 요한복음 육 장 이 초반에 보면 예수님께서 떡 오병이어 먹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빵을 실컷 먹었던 군중들은 그 예수님을 찾아다닌, 찾아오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아, 이분을 내가 쫓아다니면 나의 먹는 문제까지 다 해결이 되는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진짜 오신 이유는 육체적인 먹는 문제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그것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속을 이미 다 보고 아시는 거죠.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이십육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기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실컷 먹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식욕을 채우는 도구가 아니. 이십구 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너희 하나님의 일, 이거 우리가 이렇게 막 열심히 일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 이 땅에 정말 원하고자 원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뭐냐면 영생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단 한 사람 있습니다. 예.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당신이 보여줄 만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무슨 일을 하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또 먹는 양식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모세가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 그들을 먹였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예수님이 이제 대답하십니다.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서 너희에게 준 것은 모세가 아니다. 오직 너희에게 하늘에 참된 양식을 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이시다. 이때 예수님은 군중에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시다. 이, 말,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시다. 내가 그분의 아들이다. 지금 그 말씀을 학, 이 군중에게 정확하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네요. 하나님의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바로 그것이다. 하나님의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누구를 지칭합니까? 예수님이죠. 세상에 생명을 주는 바로 그것. 그것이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고자 하는 양식이다. 그리고 그것은 영원하며 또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받기를 열심으로 일해라. 지금 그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사 절 가겠습니다. 주님, 그런 양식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양식이라면 우리가 어, 원합니다. 지금 그 말을, 어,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뭐라고요? 내가 바로 그 양식이다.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이다. 내게 오는 사람은 굶주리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 절대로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했듯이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 뭘 찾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분을 믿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걸 믿음으로 해서 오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어, 찾기보다는 지금 이 사람들은 뭘 하고 있죠? 내 육신이 배부른 그런 배부른 것을 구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고 있다. 너희는 썩어 없이, 없어질 것만을 구하고 있다. 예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사람은 다 내게로 올 것이며 내게 오는 사람은 내가 절대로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참 감사한 말씀입니다. 내게 오는 사람은 내가 절대로 싫다. 너 너무 못생겼어. 너는 집안 가문이 너무 안 좋아. 너는 내게로 올 자격 없어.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모든 사람, 내가 절대로 쫓아내지 않겠다. 얼마나 참 감사한 약속인지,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이다. 여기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그럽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원래 이분이 계시던 곳은 하늘이라는 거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여기도 있어요. 사십일 절에 보시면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예. 또 사십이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어떻게 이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 의아해하지요. 요셉의 아들이면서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 이렇게 의아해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계속 반복해서 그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오셨음을 또 얘기합니다. 오십일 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예. 예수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예. 자, 삼십팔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가 원해서 내 뜻대로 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보내신 분, 누구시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하늘에 내 보좌를 버려두고 이 땅에 왔다. 삼십구 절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하나님의 뜻은 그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그것이다. 약속입니다. 마지막 날, 이때가 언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때 우리는 모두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사실 내 아버지의 뜻은, 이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내 아버지의 뜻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아멘. 예. 그리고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결국 아들을 보고 믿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아들을 보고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이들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거리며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의 부모를 우리가 다 아는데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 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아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오는 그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자, 예언서에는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온다. 예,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예언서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배우는, 배운 사람은 나에게 온다. 누구? 예수님께 온다고요. 아, 예언서에 예언되어 있던 그 말씀이 바로 이 사람의 나라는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구나 하고 드, 들은 사람, 그리고 배운 사람은 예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되겠죠. 이것은 아버지를 본 사람이 있다는 뜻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죠. 예수님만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그 외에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아버지를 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하지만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 아멘. 다시 한번 분명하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으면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을 가진다. 예. 그러시면서 어떻게 말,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으나 모두 죽고 말았다. 예. 광야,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는 육신을 위해서 먹었죠. 그렇지만 모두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마지막 날에 모두 다 살아날 것이라는 약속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이 양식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죽을 것이다. 십자가에서. 그리고 너희는 나의 생명을 먹어라. 그러자 유대인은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우리에게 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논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하지만 나의 살을 먹지 않고 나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 내가 죽을 것인데 나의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셔라. 그러면 너희가 내가 너희 안에 살 것이다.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그를 내가 다시 살릴 것이다. 지금 여러 차례 반복하십니다. 그래서 반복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어, 약속하시는 거죠. 내 살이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이다. 참 음료이다. 참된. 여기서 참된이라는 말은 참된, true, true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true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알레디노스라고 해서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십오 절. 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 예. 참된이라는 말이 나오죠. 참된. 예, 참된. 이 참된이 자, 뭐라고 되어 있는가? 알레데스, 진실한, 진짜, 신실한. 예, 알레데스는 숨기지 않는 다른 뜻을 의미하고 변치 않고 충실한, 신뢰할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성실한, 정직한 이런 뜻입니다. 예, 헬라어로. 자, 그래서 참된, 정, 진짜, 진실로 양식이고 참 양식이고 참 음료이다. 내 살을 먹으면 그리고 내 피를 마시면 내가 그 사람은 내 안에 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산다. 참, 참 재밌는 표현이기도 하고 참 재밌는 어떤 그 과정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돌아가셨고 예수님의 피와 살을 어, 내주시면서 그것을 먹으라 그러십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고 그분의 부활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바로 그분의 죽으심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살을 먹는 거고 그분의 피를 마시는 겁니다. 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셔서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늘 아버지께서 보내셨죠. 예수님 아들을 보내셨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나는 또 한 번 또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예, 하늘에서. 하늘에 원래 예수님의 원래 본 것이는 하늘입니다. 하늘에 아버지의 우편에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어, 계셨던 하나님이신데 하늘에서 내려오셨죠. 예. 너희 조상들은 만나를 먹고도 죽었으나 이것은 그런 것과 같은 것이 아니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칠 때 하신 말씀입니다. 예. 예수님이 영원한 빵 되심을 오늘 여러 차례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고 반복하시고 또 얘기하시면서 어, 내가 빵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이 빵을 먹이기를 원하고 그리고 이 빵을 먹는 자는 어, 영원히 살 것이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이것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지요. 예. 오직 믿음으로 너희들이 믿느냐? 예. 믿음은 내가 믿어야지, 믿어야지. 처음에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에 이것이 정말 사실이구나, 이것이 진리구나 하는 말이 어느 순간에 쑥 내 안으로 들어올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때까지 여러분, 우리 킵 고잉 합시다. 계속 하나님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그리고 말씀을 살펴보고 말씀을 공부합시다. 네, 오늘도 여러분 어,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바이.